왔어? 표정이 왜 그래? 뭔 일 있어?
아니, 너도 알지? 새하늘이라는 이단에서 집단 감염으로 문제 있었던 거. 알지도 못하면서 교육을 막 하는 거야.
음, 그랬었구나.
야, 진아야. 너희 엄마 아빠도 교회 안 다니시지? 교회 간다고 뭐라 하지 않으셔?
따로 뭐라고 하시진 않으시는데 뭐, 교회에서 늦을 때마다 한마디씩 하시지. 그만 놀고 공부하라고. 와, 아니 노는 것도 아닌데, 그치?
너도 대단하다. 아, 나야 부모님이 집사님이시니까 가는 거 눈치 안 주셨지만 너희 부모님은 다니시지도 않는데 나오는 거 보면 진짜 대단해.
그건 문제 없어. 그나저나 지난주에 성훈 오빠 기타 치는 거 봤냐? 완전 멋있지 않아? 아, 어쩌지.
교회 출석을 적극적으로 반대하는 가족이 있다면 신앙 성장도 교회 생활뿐만 아니라 심적 부담감도 크겠죠. 초기 기독교는 반대를 넘어 박해를 받으며 목숨의 위협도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기독교가 지금까지 이어져 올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